뭐야! 오리발 신게 내버려 두라니까! 나까지 뛰어들어야 니네들 정신 차리겠어? 수영하는 사람 오리발 벗기라고 명령하셨고 잡으라고 명령하셨죠? 몸 만지지 마! 계속 큰 고함 소리가 들리고 있고 하얀 포말이 일고 있습니다.
장난 좀 치시죠 그러더라고.
예,
그 깊은 바다에서 장난을 치자는 말은 굉장히 좀 위협을 느끼는 말이었어요.
예,
그러더니 아, 여기서는 어, 이제는 카메라도 찍을 수 없는 먼 곳입니다. 카메라도 찍을 수 없는 곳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아, 서로 이렇게 뭔가 사인을 주더라고. 그러더니 한 사람이 와서 그 허리에 이 무릎을 어, 뒤로 와서 내 허리에 무릎을 껴서 그 나를 바닷속으로 가라앉히면서 머리를 잡고 누른 거죠.
예,
아, 입수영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머리를
예. 아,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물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수영을 못하죠. 예, 예, 예.
머리를 이렇게 누르니까 그리고 이게 짧은 시간이 아니라 한, 한 이십 초 정도 그렇게 물속에다 집어넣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다른 한 사람이 잠수에 들어와서 내 오리발을 뺏으려고 했던 거예요.
어, 어, 음,
살기를 느끼게 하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내가 구조를 요청했고 해경은 아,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아, 해경의 배가 아, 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조치를 하지 않았어요.
음, 음, 네, 음.
이 해군이 민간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것도 바다, 바다에서 서로 공모해서 그렇게 아, 생명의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그런 폭행을 하는 것, 거기에 대해서 아, 절대로 국가에서는 안 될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이 사람이 물속에서 세 번 때린 것 기억하십시오.
여기는 해군 관할구역입니다.
때리고 있어요.
밥, 밥을 먹고 있다가 삼거리 쪽에서 어떤 한 남자분이 보고 싶다 이렇게 넘어가시길래 저도 따라 이제 뒤에서 이제 보고 있었는데 그 앞에 이미 해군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밑에를 보니까 철조망 바로 밑에. 그래서 그 남자분이 바로 그분 해군분들한테 이렇게 잡혀가지고 나뒹굴어지는 걸 봤어요. 그리고 이제 패대기 쳐지고 이걸 봐서 걱정도 되고 저도 이제 보고 싶은 마음도 좀 있어서 같이 이제 이렇게 넘어갔는데
야! 사람을 그렇게 패대기 치는 사람이 어딨어요? 예? 지금 카메라 잡혔는데.
철조망이 있으니까 되게 위험하잖아요. 근데 그 철조망 쪽으로 막 미는 거예요. 밀어서 반바지 입고 계신 그 남학생분들은 이제 다 찢기고 살점도 다 떨어져 나가고 바로 팔도 꺾이고 한 분 들려서 패대기 쳐지고.
아니, 보고만 나온다는데 왜 그래요?
네, 거기는 다 남성분들, 해군분들이 계시고 그 모자에 에스에스유라고 적힌 모자를 쓰고 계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앞에는 거의 처음에 다 여자분들, 거의 남자 한 분 계시고 여자분들이었는데 옷 잡는 건 예사고 이렇게 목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예 잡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놓으시라고 이러면서 도망을 갔거든요. 저는 이제 도망을 이제 좀 뛰는데 뒤에서 이제 밀, 미는 거예요, 저를. 그리고 저 넘어져가지고 이제 다리랑 이런데 찰과상도 있고 지금 좀 다리가 많이 불편한 <laughs> 상태고요.
아, 왜 여자를 그렇게 잡아요? 야, 방소려! 왜 여자를 그렇게 잡아?
당신은 여자 잡은 건 성추행이야! 성추행이라고!
왜 그냥 여자를 그렇게 잡는데?
손 놔! 어!
아프다잖아요. 아프다잖아.
어?
말라니까? 움직이지 말라니까? 어, 다치잖아, 다치잖아.
내비 두라고! 어딜 만져!
왜 너무하냐고, 그러면.
그러면 경찰 불러!
경찰 불러, 경찰.
경찰 불러, 빨리!
경찰 불러요, 경찰.
경찰 부르라고! 반말하지 마, 이 새끼야!
다치잖아, 사람 다치잖아요.
손 놔!
야, 너, 바, 너 칼라. 칼라.
또!
칼라.
가만 내버려!
아니, 경고를 해도 군인들!
군인이 지금 민간인한테 뭐 하는 짓이야,
군인들을 잡을 권리 없어!
니네 군인들 왜 그래?
지금. 군인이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야, 에스에스유, 에스에스유, 너네 뭐야?
니네 이 새끼들아, 심해 구조지 새끼야, 사람 잡는 사람! 그래, 아니야!
경찰 부르세요. 어디 군인이 지금 협박을 해,
다치잖아!
야!
지금. 어디 군인이 민간인을 지금 잡고 있어.
멱살 잡고 뭐 하는 거야, 군인이!
군인까지 나가게 해줘야지.
야, 이 새끼야!
다치잖아!
야, 이, 야, 애 끼었잖아, 이 새끼야!
다쳐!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야, 너 군인이라며!
물, 물, 물 갖다 뿌려, 물 갖다 뿌려, 물 갖다 뿌리는 건 폭력 아니야, 아니야.
야!
물 갖다 뿌려, 물 갖다 뿌려, 빨리!
야, 군인들! 야, 여기 있는 사람들 이름 다 좀 적어줘봐. 야, 여기 책임자 누구냐? 야, 여기 책임자 누구야? 방소령?
뭐 하는 거야, 지금 군인이?
야, 여기 있는 군인들 이름 적어줘!
그 옆에 있던 여자분이 이제 막 계속 잡으니까 놓으시라고 좀 이제 뭐 하시는 거냐고 군인들이 민간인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항의를 하시니까 뭐 무슨 새끼 무슨 새끼 이러면서 막 명령조로 말씀하시고 계속 반말을 하시고 어떤 한 분은 제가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딱 눈을 보면서 말을 했더니 이렇게 손을 이렇게 확 손찌검을 이렇게 손을 여기까지 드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많이 놀랬죠. 사실 그렇게까지 뭐 할 줄은 몰랐고 학생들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되게 무서운 상황에서 이제 남자분들이 여성분들을 좀 많이 보호하려고 하, 여자는 좀 냅둬라 말씀을 하니까 거기서 일렬로 거의 세워가지고 명령이다 이 새끼들아 뭐 명령이다 이러면서 앉으라고 서 있지 말고 앉으라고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해서 남자분들은 다 이렇게 뒤로 팔 꺾여가지고 다 있었던 상태고요. 네, 한 여자분은 아예 뭐, 뭐 연행을 하려고 했었나 봐요. 좀 뒤쪽에 계셨거든요. 저 바로 뒤쪽에. 했더니 한 세네 명이 팔을 꺾어가지고 뒤로 막 질질 끌고 가는 거예요. 어두운 데로. 조명 있는 데 말고 좀 어두운 데로 막 끌고 가려고 하길래 제가 이렇게 보고 이렇게 손을 잡아가지고 지금 여자, 여경도 아니신데 뭐 하시는 거냐고 했더니 이제 그때서야 놔주셨고요. 한 분은 이제 한 분은 한, 한 해군이 이렇게 뒤를 이렇게 잡고요. 한 해군이 앞에서 이제 이걸로 배를 때리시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예. 그러니까 두 명이 한 명을 구타한 거죠.
가격하는 거예요.
예. 어떤 여성분은 아예 목을 옷으로 목을 조르더라고요. 여성분을.
남녀를 안 가렸네요.
예, 안 가렸고 그 여성분이 이제 목이 너무 졸리니까 목 말고 다른 데를 잡아달라 그럼 이랬더니 나는 여기가 편한데? 그래서 막 웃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상식이 통하는 나라가 아니구나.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해군이 경찰도 아니고 우리를 뭐 연행할 그런 것도 없고 권리도 없고 이런데.
열적으로 열적으로 힘을 원래 보면
전부 다 일어났다. 여기 괜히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지 말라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어요. 저거 넘으려고 하면 벌써 넘었어요. 부수려고 하면 우리도 밥 먹다가 대학생들 넘어가는 거고 카메라 그제서 달려와서 찍었어.
여기 있는 사람은 넘어가는 사람 없어요.
우리도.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왜
저 담당자 김학근 경관님 지금 이십 분간 지금 억류돼 있어요. 어? 이십 분간 억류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자들도 뭐 통제하시는 거예요? 못 나가요?
이거 취재, 기자까지 같이 하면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진짜인가?
아니 정확히 법근거를 얘기를 해주시라고요. 여기를 지금 막고 있는 억류를 하고 있는 이유를 말씀을 해주시라고요.
예?
지금 우리를 억류하고 있는 이유를 말씀을 해주시라고요. 지금 우리가 지금 담 넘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저 서귀포 경찰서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예, 그와 같이 동조를 했기 때문에 공동정범 내지는 공범으로 해가지고서 예, 저희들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여기 계신 분들도 전부 사법조치할 그런 계획입니다.
밥 먹고 있던 사람들을 사법조치한다고요?
아, 장난하고 있나 지금.
사장님, 이 얘기를 들어서 밥 먹으러 왔거든요. 이 상황을 아십니까? 제 밥 먹으러 왔거든요. 이야기 듣고요.
저 경찰 뚫고 왔거든요.
예, 그래서 차후에 그 법률 검토할 거고요.
경찰 뚫고 왔거든요.
우선은 현재 상황 그렇습니다.
아니, 법률 검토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전 경찰 뚫고 왔다고요. 경찰 막고 있어가지고 경찰 뚫고 왔다고. 어?
여기
내가 뭐야, 뭔 공동정범이요?
열리죠.
어?
거기 소식 듣고 달려왔어요.
뭐 연행해 가세요. 뭐.
아, 그래요. 다 연행을 해서.
어, 다 연행해가.
쉬워. 그냥 다 데려가서 예. 거기서 하세요, 그러면. 예? 그럼 우리도 법적으로 대응을 할 테니까.
예.
하세요. 빨리 연행하세요.
아이고, 승진하기 진짜 쉽네. 어, 다 잡아가.
없습니다.
어, 거기서 모욕적인 언행을 많이 당했죠. 욕을 한다든지 뭐.
예, 욕설은 계속 있었고요.
예.
욕설은 계속 있었고, 협박 같은 게.
어, 구체적으로 어떤 협박이었죠?
협박은 이제 어 목을 잡은 상태에서 내 눈을 똑바로 봐라.
네.
그리고 너네 몇 살이냐.
응.
너네 지금 계속 이러면 빨간 줄 그인다.
음.
벌금이 몇백만 원의 벌금이 나올 거다라는 식으로 협박 계속했어요.
저를 잡고 목을 조르면서 네,
아, 거기 지금 상처난데, 예, 우측. 예,
시갱이를 하다가 여기 상처가 났고 그리고 저를 넘어뜨리기도 하고 네, 네.
예, 예. 어, 넘어뜨렸어요. 뭐, 다리 걸어서. 어, 뭐, 받아, 예.
옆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멱살 잡아서 주먹으로 치기도 하고
예, 그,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면서 수갑차고 조사받았어요?
네,
어, 그래요? 그리고 또 해군이 또 협박도 했다 그러던데, 에스에스유가. 뭐, 니네 조용히 안 해? 거기 명령이야. 거기 그대로 꿇어 앉아. 뭐, 어, 어, 그러니까 말로.
네. 그런 말도 있었고 말로 좀 위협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이거 어떤 식으로 뭐라고 해?
예를 들면 니네 신상정보 다 안다.
응,
아니면 뭐 나와서 군대 나와서 찾아가서 죽이겠다 막 이런 말도 하고 빨간 줄 그인다 이런 소리도 했습니다.
응, 어, 어, 뭐 벌금 사오백이다 막 그런 말도 했다 그러고 뭐.
네.
참,
군인이 사람을 폭행한다는 게 민간인을 폭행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지금 나와서 그런 제가 폭행죄로 잡혀갔다는 게 참 뭔가 기분이 이상하고
아, 폭행죄로 지금 거기 조사서에 폭행죄로 돼 있어요, 그럼?
네. 폭행을 한 사실이 없는데도 그렇게 몰아가려고 한 그런 게
음,
네.
이거 지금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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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티, 씨티 촬영만 한 거예요?
예.
어, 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어야 된다고 얘기하던가요?
예, 엠알아이 찍어 좀 자세히 알 수 있다고 이야기하셨거든요.
어, 밥 먹고 하는 것이 바닷속에서 조개나 전복 잡아서 처먹도 쓸 데가 없어서 이런 데다 쓰네. 참. 이게 지금 누가 한지 알아요, 혹시?
음, 얼굴이 확인이 좀 안 되는데요.
예.
예, 얼굴 확인이 안 되는데 군인이셨겠죠? 뭐 이게 민간인이 이렇게 할 것도 없고 경찰이 이렇게 심하게 제재할 일도 없을 텐데.
음, 음. 아, 그때 자세히 못 봐. 에스에스유라고?
예, 모자가 그렇게 있었어요.
예.
모자에 에스에스유라고 검은.